자, 이어서 제일 궁금한 거, 윤석열 대교 그 얘기 왜 했냐?
음. 네.
어, 그거 물어봤어요.
네.
네, 한번 들어보시죠.
이렇게
그 거기 그 신의 저기 신의하고 하의도 그 연결하는 그 다리 그 예전에 윤석열 그 대교로 이제 명명하겠다.
음, 음. 아니, 그 한신이가 아니고 장산에서 신의로 가는 다리.
예? 그걸 왜, 왜 윤석열 대교로 왜 그걸 명명하려고 하셨어요 그때는?
아, 아니야. 아, 대교를 연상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서 그것을 이제 유일하게 대통령 그 탄생지로 다리가 없는 데가 거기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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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아까 이야기한 대로 누가 뭐를 하더라도 정부에서 해주라 해도 계속 안 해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아니 푸틴 다리라도 난 놀 용의가 있다. 근데 차마 그렇게는 말 못하고
아니 그래도 김대중 대통령의 생가 다리인데 거기를 이, 이, 대통령이 대, 네.
아니 이제 근데 아니 아니 신경쓰는 없는 것이 김대중 다리가 있어요. 앞에도가 있는데 근데 거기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그 다리가 준공되는 이후에 이름을 붙이게 돼 있어요.
근데 네. 음. 음. 네.
다만 윤석열 정부에서 예타라도 해주면 그렇게라도 용의가 있다라고 기자라고 농담을 했는데 그 기자가 그 농담을 써갖고 그렇게 됐는데 그, 그 이름은 아까 준공된 이후에 시, 보통 십 년 걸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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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을 하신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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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은, 지금은 그럴 생각은 없으신 거죠?
다리가. 아, 자, 당연히 없죠. 아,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네.
그때는 우리 사, 사실은 푸틴을 해도 푸틴 이름이라도 붙일 용의가 있다.
음. 음. 네. 네.
심지어 다, 그 다른 사람 이름도 붙일 용의가 왜 정부가 안 해주냔 말이에요.
음.
지금까지 안 해준 건 잘못이지.
음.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그것에 대해서 반대를 했으면 내가 겸허히 받아들이지만 외부 인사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서 그러면 진짜 다리 놔줬으면 우리가 그 이름 안 붙이지.
네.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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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다리를 놔주지 않은 정부가 잘못한 걸로 이렇게 또.
음. 네.
근데 농담치고는 좀 약간 지역민들을 좀, 음, 전혀 이렇게 고려하지 않는, 이게 또 정서라는 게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김대중 대통령을 이제 배출한 그 자긍심으로 살아가는 예, 신안 예, 국민들, 예, 다리 놓는 것도 매년 예, 중요하긴 하지만 그 예산을 따오기 위해서 그 신안 예, 국민들의 예, 자긍심에 먹칠을 하면서까지 예, 윤석열 대교로 명명하면서까지 예산을 타온 건 정말 저건 정말 비루한 구걸이죠.
음, 네. 음. 음. 거기 이제 윤석열보다 본인 생각할 때는 푸틴이 더 나쁘다고 <laughs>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푸틴도 내가 뭐 할 텐데 이런 얘기를 하면서.
네. 네.
네.
근데 예, 저게 그냥 본인은 뭐 농담 삼아 한 얘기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아까 방금 어, 보여드렸듯이 양재택 전 검사하고 인연, 예.
음.
예, 이거를 감안한다면 전 윤석열 대교라고 얘기하는 건 뭐 그냥 어, 농담으로 들리지는 않아요. 예.
아, 우연을 가정한 좀 필연처럼 보인다 이런 말씀이죠.
음. 예전서부터 이제 그 윤석열 쪽에 있는 사람들과 그 김건희 씨 측근 인사들과 뭔가 친분을 쌓아왔던 것이 아닐까.
음.
예. 이제 그런 의심을 지금 이제 자아내게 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나무 심기 있던 거죠. 인부.
네, 네, 네,
어, 일당 이백만 원 준 거. 그것도 한번 질문을 해봤어요. 네, 한번 들어보시죠.
네, 예. 그리고 예, 이제 모금원 팀장 얘기를 살짝 제가 얘기를 합니다. 근데 모금원 팀장을 본인은 모른다고 얘기를 하는데 결과적으로 모금원 팀장은 알고 있어요.
아, 음.
예, 그게 어떻게 확인되는지 한번, 예, 잘 한번, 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하. 네네, 보시죠. 네.
왜 시민단체에서 그 나무 심기 사업 관련해서 그 뭐 일 인당 인건비가 뭐 백오십만 원이 이백만 원이 들어갔다고 얘기한 거 있잖아요.
어. 말도 안 돼요. 제가
그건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실 생각은 없으세요?
아니, 살펴봤어요.
그래서?
몇 번이나 살펴보고 있을 수도 없는 일.
아, 근데 정보 공개 청구한 그 내용 보면 날짜별로 지-, 작업 인부, 그다음에 그날 투입됐던 총 그 인건비 이거 나누면 일 인당 그렇게 돼요.
감사원을 아, 아니, 절대 그럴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 하루에 들어가는 사람별로 그 인건비를 줬기 때문에 그렇게 했으면 큰일 나버렸죠.
음. 음. 음.
지금까지 그, 그 군수 반대편에서
음. 그, 그거 혹시 되, 되시면 한번 조사해 보실 생각 없으세요? 다시 하는 것도.
아니 처음부터 조사를 당연히 하겠지만 그 말도 안 돼.
음. 그럼 정보, 정보 공개를 잘못한 거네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잘못 공개 잘못했죠. 왜냐하면 그런 있을 수도 없다니. 그 생각해봐. 그런 세상에 있으면 일 인당 하루에 백오십만 원씩 인건비를 줘본다면 그, 그걸 가만히 있어서 되겠어요.
음. 네. 음.
경, 검찰도 있고 경찰도 있고 감사원도 있고 행안부도 있고.
음. 뉴딜 사업 저기 팔십삼억인가요? 팔십칠억 그거.
어떤 일들.
그 신안군에서 그 어촌 뉴딜 사업으로 집행해야 될 돈이 이제 다른 쪽으로 그때 전용이 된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아니야. 그 전용되지 않았어요.
네.
왜냐하면 거기는 아니?
네. 그건 유죄는 인정이 됐잖아요. 그건. 기소유예가 됐을 뿐이지.
그러니까 그것은 감사, 그러니까 감사원이 지금 내가 그래서 감사원이 정책 감사를 하면 안 된다는 게 내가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왜?
음, 음.
감사원에서는 한, 지역에서 한 목적적으로 쓰는 돈인데도 무조건 잡아가지고 한 건 하기 위해서, 아니 똑같이 거기다 국비 들어가서 항구 만든다는데 뉴딜 사업을 하든 도시개발 사업을 하든 거기서 항구를 만들면 되지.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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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최종적으로는 그게 어쨌든 기소유예로 끝났죠.
이제 직원들이 그렇게 했다고는 하나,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그거예요.
그래서 예. 직원들이. 예. 근데 그 당시에 이제 뭐
그러니까 애국죄가 지금 꼭 만드셔야 되는 것이 검찰이나 저기에서 감사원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자기는 책임 안 지려고 무조건 기소하면 검찰도
<laughs> 알겠습니다. 예. 음. 음. 그, 그 모금원 팀장은 아시죠? 수사팀장. 그, 그 해양경찰.
그러니까 나 잘 몰라 그 친구.
근데 그 모금원 수사팀장이 당시 그 수사를 했었는데 그 얘기는, 그 얘기는 전혀 들으신 바 없고요.
그, 그 이야기는 전혀 모르는 사람. 가까울 때, 아, 군수가 뭐, 저기 경위 이름 알고 그러겠어.
예.
뭐, 경, 해경에 사는 이야기를 내가 뭔 전문가도 아닌데 뭐라고 콩칠팔칠 하겠어요.
예. 예. 음, 예.
그러면 전혀.
그럼 정청래 대표님 지금 특보신가요, 지금?
아니, 특보를 명을 받았죠. 예, 예, 오래 받았죠.
특보로 올해? 어, 지금 사면되기 전에.
사면되고 나서 최근 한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인가 삼 주 전에서 그렇게 받았습니다.
아, 사면되고 나신 뒤에 최근에 이 주 전에. 아, 네. 역시 감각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우리 뉴탐사 시청자분들 바로 눈치채셨나요?
네.
어디서 힌트가 있었죠? 예. 그 모금원 경위를 모른다고 얘기했지만 결국은 모금원 경위를 알고 있었어요.
네.
어떤 키워드에서 그게 드러났나요?
음.
예. 경위에서 드러났죠. 경위.
음.
예.
계급을 기억하고 있군요.
<laughs> 모금원 팀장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모금원 경위라고 물어보지 않았단 말이에요.
음.
예, 그리고 모금원 팀장이면 뭐 그게 목포경찰서가 될지 신안경찰서가 될지 육경인지 해경인지 어떻게 알아요.
음.
그런데 정확하게 해경, 경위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모금원 경위가 알, 알고 있었던 거예요.
네. 음.
저기 경위 이름 알고 내가 그러겠어? 해경에서 하는 이야기를.
아.
예.
근데 알 수밖에 없는 게 저분이 뉴탐사 계속 본 거잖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어, 네.
그런데 모금원은 모른다고 얘기. 그럼 뭐 모금원도 안다고 얘기해야죠.
모금을 안다고 해야 되는데 모른다고 한 게 더 이상합니다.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는 뭐 이제 블러 처리를 하긴 했는데 모금원 경위가 사실은 자기가 수사할 때 자신한테 외압을 가했던, 예, 그런, 어, 그 수사팀, 본인한테 직접 아니어도 수사팀, 예, 예, 외압을 가했던 인사들도 제가 어, 직접 거론을 했는데 뭐 그건 저희가 직접 확인된 건 아니니까.
아, 일단 그 사람 이름을 가려줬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제가 직접 물어보긴 했어요.
네.
이 신은 저, 이 박우량 그 전 군수한테 이런, 이런 분을 통해 가지고, 예, 외압을, 어, 또 민원을 했던 거 아니냐라고 얘기했더니 그런 사실은 없다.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부인을 하기는 했어요.
네.